가볼만한 제주도 여행지 예쁜 오름 명소 BEST 9 시작하겠습니다. 금오름, 아름다운 하늘과 억새풀이 환상적인 곳으로 경사가 완만해서 오르기 쉬운 오름이랍니다. 새별오름, 사계절 언제 가도 예쁜 애월 유명한 오름길로 노을 명소로도 유명합니다. 반홍오름, 편백나무 숲길이 있는 아름다운 오름이며 숨은 명소라서 웨딩 촬영하러 많이 갑니다. 조근노꼬메 오름, 큰 노꼬메와 이어져 있으나 걷기 좋은 view 맛집 오름으로 주차하기 좋고 붐비지 않은 곳이에요. 군산 오름, 차로 정상 근처까지 갈 수 있어 편리하며 맑은 날에 가면 view가 정말 예쁘답니다. 정물오름, 경사가 완만하고 억새가 예쁜 오름으로 사방이 탁 트인 view로 일몰 명소로 유명합니다. 무령아리오름, 무령아리오름 습지도 갈 수 있는 곳으로 이국적이고 산책하기 좋은 아름다운 곳이랍니다. 사라오름, 언제 찾아도 아름다운 곳으로 view와 경관이 예쁜 산정호수도 꼭 가보길 추천합니다. 광이오름, 수목원과 함께 둘러볼 수 있는 오름으로 깨끗하고 예쁜 한라산 view를 볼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특별한 여행을 떠나보세요.